저에게 또 사연이 또 들어왔어요, 메일로. 음. 아, 메 네. 이게 심심찮게 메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채빈씨, 네, 네. 한번 읽어볼까요? 철수형, 존슨형, 아, 채빈씨, 아, 안녕하세요? 라고 했는데 저 이거 진짜 무슨 말인지 잘알것 같아요. 옛날에 사귀던 남자친구가 근데 먼저 취업이 됐어요. 응. 너무 짜증났어요. 괜히 자존심 상하는 거. 음. 이게 근데 남자친구뿐만이 아니라 같이 똑같이 시작한 친구가 똑같이 음. 하다가 음. 한 명이 되면 괜히 자존심 상하는 거. 그러니까 보통 취준생들이 많이 그, 쪼그라드는 게 그런 지점이죠. 자기 상황이 녹목치가 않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부러움. 그리고 이 사람이 나보다잘 됐으니까 자기는 지금 초라한 한 자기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날 거란 약간 그런 불안감이 조금 음. 엄습해 오는 상황이 아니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이런 걸 신경 쓰면 쓸수록 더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게 되잖아. 음. 답이 뭐가있을까 취업하는 것밖에 네. 없나? 그러니까 진짜 더 좋은데 취업하는 거. 근데 이게 원래 진짜 친구라면 막 축하해 줘야 된다고 하잖아요. 음. 근데 이게 되게 그냥 축하는 하지만 자존심 상하고 약간 더막 불안하고 더 질투나고 음. 거기서 축하해 주는 사람이면은 소시오패스인 거야. 이러면은 그냥 헤어졌다고 생각하십시오. 채민 씨 같은 경우는 그때 어떻게 극복하셨나요? 근데 약간 그렇게 생각했죠. 아 어차, 분야가 다르니까 분야가 다르니까 그랬겠지라는 생각과 확정도 좋았고 그러다 아, 보니까 그냥 한이 개월 준비 약간 자기 위로? <laughs> 그런말 이상 <여성> 어떻게 해? <웃음> 근데 같은 <laughs> 뭐 학과에 뭐 스펙도 비슷하고 이런데 이 사람이 됐다 이러면 음... 자또 그렇습니다. 그 실제 그 경험자였던 채민 그 양의 어떤 생생한 증언을 들으셨는데요. <laughs> 그때 이후로 최빈이가 이렇게 된거 아닐까? <laughs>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취업이 될 사람들이야. 더 좋은 데할수 있으니까. 야, 아니, 너무 작게 생각하지 마!